이건 그냥 보트가 아닙니다. 거대한 박격포 포탑을 얹은 파워보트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. 트럭 위에도 있고 전투함에도 있고 장갑차도 올라탑니다. 그리고 놀랍게도 전부 똑같은 포탑입니다. 이름하여 파트리아 NeMO. 전 세계에서 가장 유연한 120mm 박격포 시스템. 누가 만들었냐고요? 핀란드 방산업체 파트리아. 얼어붙은 북유럽에서 탄생한 적응력 만렙 박격포 포탑입니다. 조준이요? 자동입니다. 사수가 손으로 맞출 필요 없습니다. 자동 조준, 자동 발사. 단 한 명의 장전수만으로 지옥 같은 포격을 때려 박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유연성도 미쳤어요. 120mm 활강포라서 어느 나라 박격포탄이든 호환 가능. 탄 종류 상관없이 들어오면 때려 박습니다. 발사 속도요? 6초마다 한 발. 연속 사격도 가능하고 MRSI 모드로 다섯 발을 동시에 목표에 꽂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게 그냥 포탑이냐고요? 전투함 부속품이냐고요? 아닙니다. NeMO는 트럭에도 보트에도 장갑차에도 올라타는 적응형 화력 투하 시스템입니다.